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가을이라서 단풍이 곱게 물드는 것처럼 예쁘게 물드는 다육이들 보면 여러분들 다육생활 진짜 할만하시죠? 저도 요즘 이렇게 예쁜 다육이 물들어가는 다육이 보면서요, 진짜 너무 다육생활 할 맛에 푹 빠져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뭐가 그렇게 바쁜지 여러분들에게 다육이들 인사시켜드리는 것에 조금 소홀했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집 물들어가는 다육이들 10월의 다육이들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 얘가 뮤질리라는 아이예요. 국민 다육이고 조금 오래된 다육이긴 한데, 근데 가을 되니까는 이렇게 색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제가 애정하는 아이랍니다. 그 옆에 아미스타인데, 아미스타도 색깔이 예쁘게 물들었어요. 물들어가요. 그래서 저도 요 아이도 되게 좋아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제스티 피치라는 아이예요. 제가 예전부터 되게 좋아했던 아이거든요. 근데 또 데리고 왔어요. 왜냐면 색이 지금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는 지금 마제스티 피치 변이 금이에요. 이렇게 변이 금인기가 조금 있어서 요 아이는 제가 특별히 데려왔답니다요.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 한 3, 4년 묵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묵은 아이를 이렇게 또 데려왔어요. 근데 너무 예쁘죠? 여름에 많이 힘들었었어요. 요 아이가 샴페인인데요. 많이 힘들었어서 지금 이렇게 물이 드는데 피멍으로 들고 있어요. 우리 집 아이들은 피멍, 깨멍이 많이 들거든요. 그 이유는 여름에 그냥 노지에서 이렇게 노숙하면서 잎장이 비를 맞고 바람에 또 여러 가지 큰 빗방울에 또 여러 가지 이제 힘든 그런 날씨 여건을 견디면 이렇게 상처가 나는, 살짝 상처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피멍이나 깨멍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가을 되면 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니까 멋지죠? 옆으로 또 가볼게요. 누다도 이렇게 어느 순간 빨갛게 또 익어가고요. 여기 살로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 제가 너무 예쁜 것 같아가지고 여름 지나고 들여왔거든요. 근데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답니다. 예전에는 머리 하나짜리 아이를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군생 아이들을 또 좋아해서 머리가 한 세네 개쯤 되는 군생이 되게 예쁘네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호박 너무 귀엽죠? <laughs> 호박 화분에다가 제가 만든 호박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더 물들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원종 에보니도 보이고, 여기 비욘세 무지개금도 보이고, 요렇게 물이 들어가는 유기들 보이고요. 여기는 얘가 이클립스라는 아이인데요. 로제트가요, 굉장히 예뻐요. 까망 시리즈라 그래서 작년에 제가 들여온 아이거든요. 이렇게 예쁘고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그래서 로제트가 이렇게 너무 사랑스럽게 물들어서 계속 바라보면서 너무나 흐뭇해하고 있네요. 여기는 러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국민이 러우. 얘는 몽블랑. 잎장이 조금 말랐는데요. 이제 빗물을 먹었으니까 통통해질 거예요. 얘는 백장미라는 아이인데 뽀얀 백분이 있어요. 그래서 핑크 라인과 뽀얀 백분과 너무나 잘 어울려져서 너무 사랑스럽게 예쁘죠. 다 설명드릴 수는 없겠죠. <laughs> 이쁜 유기가 너무 많고 예쁘게 물들어가는 유기가 너무 많아서 이 아이들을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름에 힘들어했던 아이들도 되게 많아요. 올여름에는 너무나 아이들이 힘들어했어요. 얘는 피치민트? 피치민트. 예쁘게 물들어가고. 요 아이 너무 사랑스럽죠? 헤르미온느라는 아이예요. 헤르미온느. 근데 제가 쌍두짜리를 두 개를 합식을 했어요. 예쁘게. 너무 사랑스럽죠? 얘는 마룬힐. 요 아이는 마리아. 요렇게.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고, 예쁘게 이렇게 물 들어가니까는 너무 예쁘죠. 아주 다육이들 베란다에서 걸이대를 내다볼 때마다 흐뭇하네요. 자, 베란다를 또 옆으로 옮겨서 왔는데요. 얘는 허니핑크. 우리 집 허니핑크. 러우가 아주 물이 진하게 들어가고 있답니다. 요즘 이렇게 물 들어가는 유기들 보면서요, 매일이 행복한 다육생활이죠. 얘는 파랑새인데요. 파랑새가 핑크새가 됐죠. 진짜 튼실한 파랑새 한두짜리가 핑크새가 돼서 너무 예쁜데요. 이 아이는 자구를 잘 안 달죠. 커팅 군생이 있을 뿐이죠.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너무 예뻐요.
<laughs> 피어리스. 저는 이렇게 국민이를 사실 너무 좋아해요. 예쁘죠? 색깔 참 예쁜 것 같아요. 러우. 저 러우를 엄청 사랑하거든요. 이렇게 있어요, 러우가. <laughs> 얘는 플래시라이트라고 지난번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아이인데 물이 조금 더 들었어요. 근데 들을만 하니까 비가 와가지고 살짝 또 빠지나? <laughs> 예쁘죠? 슈가 베이비 자니. 자니가요 이렇게 물 들어가니까 너무 예쁘네요. 자니 너무 예뻐요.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마디바, 대품 마디바. 제 얼굴만 한가요? <laughs> 얼굴만 해요. 근데 화면에서는 좀 작게 보이는 것 같아요. 얘는 아델. 여름에 제가 얘를 조금 가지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동그랗게 예쁘게 수형이 잡혔는데 지금 막 물 들어가면서 핑크핑크 라인 되거든요. 요 아이가 굉장히 고급지면서 예쁜데 잘 많이 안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애정하는 아이예요. 흔하지 않은 다육이라서. 얘는 이제 깨어났어요. 엘히어로. 참 잠에서 깨어나서 봉우리가 피기 시작하네요. 옆에 호박 너무 귀엽죠? 제가 미니어처 호박 만들어서 이렇게 <laughs> 하고 있어요. 얘는 페리도트인데 얼굴이 조금 작아졌어요. 그래도 그냥 요 상큼상큼한 맛으로 키우죠. 달달하죠. 안젤리나도 예쁘고. 얘는 스타마크예요. 근데 성형 스타마크 멀로 약간 좀 삘이 비슷하죠. 예뻐. 얘는 양로. 제가 이런 국민이를 좋아하는데 꽃처럼 이렇게 풍성한 그런 국민이를 제가 아주 좋아한답니다. 이렇게. 얘는 우리 집 대표 유기 당인. <laughs> 저기 뒤에도 있어요. 저 뒤에도 러우도 보이고 실루엣도 보이고 핑크로비도 보이고. 짜잔! 여기는요 마제스트 피치. 이 마제스트 피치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몇 아이 있어요. 라탐, 펄본 베르크 금. <laughs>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있어요. 얘 예뻐요. 벤바디스 금인데요. 제가 요 벤바디스 금이 굉장히 요즘 막 나오고 있는데요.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국민인데. 금이라서 그런지 5만원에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자 보세요. 연한 핑크가 굉장히 사랑스러워요. 제가 이렇게 흙 뿌려서 만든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놨는데요. 너무 귀엽죠? 화분 귀엽죠? 근데 이렇게 여기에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짠 하고 놨어요. 적응을 좀 시켜서 어떻게 올리던지 하려고 지금 살짝 반그늘 되는 곳에 났어요. 여기 빨간 애 얘가 루돌프예요. 예쁘죠? 루돌프. 네. 얘는 헤라. 헤라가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색깔이 오묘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빗물 먹고 가운데가 자라서 녹빛이 조금 나왔죠? 그래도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 예쁜 아이예요. 피치생크림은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국민이 완전 꽃다발이에요. 꽃송이 아주 예뻐요. 그리고 얘는 부케예요. 부케. 부케가요, 빨가면서 보라색이면서 오묘한 이런 색깔을 띄어요. 물이 들면. 그래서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아이거든요. 부케. 이렇게 세 아이를 합식해서 물이 예쁘게 들었답니다요. 동민이는 물들 생각을 안 해. 예쁘게 들었으면 좋겠어. 샹그릴라 화분에서 터져나가려고 해요. <laughs> 상큼상큼하게 변해가고 있어요. 그 옆에는 얘는 에스메랄다. 제가 에스메랄다 사랑하는데 약간 꽃송이 같아서 예뻐해요. 이렇게. 얘는 러우 백금. 제가 러우 좋아한다 그랬죠? 러우 백금. 벤바디스. 이렇게. 얘는 부사마리아. 예쁘죠? 얘도 부사마리아. 아, 우리 집 대표 유기 멀로. 요즘 멀로가 너무 예뻐졌죠? 우리 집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곶감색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우주목, 아니다, 호빗. 얘는 파스텔 철화. 얘도 굉장히 예쁘다. 얘 보세요. 곶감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어머, 로우가, 아니 멀로가 안 꺼내. <laughs> 멀로가 이렇게 예뻐요. 세상에나 만상에나. <laughs> 예뻐라. 그리고 여기 로망도 너무 예쁘죠. 로망은 정말 착해요. 정말 착하고 얘 보세요. 얘는 스트로베리인데요. 제가 이렇게 사랑스러울 줄 알았어. 묵으니까 더 예뻐요. 스트로베리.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인데 우리 집은 왜 빨간 빛깔만 나오는지. 얘도 마제스티예요. 예쁘죠? 아주 크죠? 마제스티. 이름값 하죠? 얘도 마제스티. 마제스티 피치. 요 아이들도 이제 더 물들면 아까 그렇게 피치빛이 나올 거예요. 얘는 파피스 로즈. 몰라코. 몰라코가요, 물들면 젤리처럼 되게 예쁘거든요, 묵으면. 근데 얘가 웃자람이 되게 심해요. 여름 내에 얼마나 볼품이 없었나 몰라요. <laughs> 많이 예뻐졌어요. 그리고 요렇게, 아이고, 요거 자구 좀 보세요. 자구가 그냥 바글바글하네요.
아메스트로 슈퍼클론 예쁘죠? 라탐 백봉도 묵어서 예쁘고 흑계리도 예쁘고 이렇게 묵으면 다 예뻐요. 그래서 우리 집에 이렇게 다육이들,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이 빨갛고 노랗고 막 이렇게 형형색색 단풍을 물들어가는 아이들이에요. 예, 오늘은 이렇게 제가 10월에 라니네 다육이 베란다 풍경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어요. 여러분이 키우는 다육이도 제 거보다 더 예쁠 수도 있죠. 다육이들 예쁘게 물들어가서 단풍 구경 안 갈 정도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다육이들 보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요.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